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운드 케이크와 기준 원칙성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파운드 케이크를 아이들과 직접 만들고 미션을 수행하면서 기준과 원칙이 왜 필요하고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직접 체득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재료들을 준비해 봤거든요. 같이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보면서 기준 원칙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기준 원칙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파운드 케이크라는 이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파운드 케이크의 파운드가 사실 단위인데요. 무게 단위죠. 영국에서 이 파운드 케이크가 만들어졌는데 그 유래가 뭐냐면 계란, 버터, 설탕, 밀가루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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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에 비해 1파운드씩 들어갔다고 해서 파운드 케이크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레시피를 나눠줄 때 레시피에 있는 밀가루, 설탕 요 단위들을 파운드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쓰는 그램이나 킬로그램 같은 무게 단위에 비해서 파운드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얘기하면서 이거를 그램으로 바꿔서 요리를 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파운드를 그램으로 바꾸는 미션을 하게 되는데요. 그럴 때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게 바로 또 여기서도 기준과 원칙이 중요한데요. 1파운드가 몇 그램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 1이 사실은 기준, 하나의 기준을 의미하는 중요한 숫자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1파운드가 몇 그램인지를 이렇게 단위를 바꿀 수 있는 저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고 검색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1파운드가 454g이다. 이걸 먼저 찾은 다음에 자, 우리 레시피를 보니까 예를 들면 이거 2파운드가 들어가네? 라고 하면 이제 1파운드 대 454g이니까 2파운드면 몇 g일까? 이게 사실은 학교에서 배우는 비례식이거든요. 정비례 관계, 비례식 요 개념인데 1파운드에서 2파운드로 2배가 늘어났기 때문에 454g에서 2배가 늘어난 908g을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아이들이 미션을 수행하면서 단위에서 중요한 숫자 1을 배우게 되고 비례식을 배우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믹션 속에 수학 개념들이 녹아들게 되고 1이라는 기준, 단위에서의 그 기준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를 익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이제 반죽을 해서 파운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기 제가 다 계량을 해가지고 재료를 준비했는데요. 파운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액체 재료부터 부어 볼게요. 두유를 붓고, 포도씨유 혹은 유채유, 식용유를 붓고, 소금을 좀 부어주고, 설탕도 부어주고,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주고, 올리고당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액체를 먼저 조금 저어줄게요. 이렇게 액체 재료를 녹여준 다음에 밀가루를 넣고 코코넛 가루를 넣고, 이제 섭리수학의 모든 레시피는 다 비건 레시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비건 레시피용 파운드 케이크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반죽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역할을 좀 나누게 돼요. 누구는 계량을 하고, 누구는 이렇게 볼을 한 명이 잡아주면 다른 한 명이 이렇게 반죽을 하고 또 그걸 번갈아 가면서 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서로 협동을 하고 서로 조화롭게 어울려가는 그런 수업이 또 요리 수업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정도 많이 막 반죽을 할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 해서 이제 그거를 파운드 케이크 틀에다가 넣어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 틀이 준비되어 있고 이 안에 종이 호일을 깔아놨거든요. 나중에 잘 떼어지도록 반죽을 여기다가 넣기만 하면 돼요. 지금 레시피는 이 정도 파운드 케이크 틀에 딱 맞게 계량을 한 레시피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아몬드 가루를 이렇게 샥샥. 이제 이거를 오븐에다가 넣고 30분만 기다리면 완성이 되겠죠? 파운드 케이크가 구워지는 동안 단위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사실 파운드 단위 말고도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단위가 많은데요. 그 중에 가장 친숙한 게 바로 이 몸을 이용한 단위인 것 같아요. 한 뼘, 두 뼘, 세 뼘 할 때 뼘, 한 줌, 두 줌 할 때 줌, 요리할 때 특히 나오는 꼬집, 한 꼬집, 두 꼬집. 이게 사실 몸에서 비롯된 단위가 되고요. 우리가 흔히 쓰는 속담에서도 단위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한 치 앞도 모른다 할 때 치, 내 코가 석자야 할 때 자, 이건 역시 단위입니다. 이 단위 역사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집트의 피라미드도 사실 단위와 관련이 있는데요. 피라미드를 건설할 당시에 팔꿈치부터 가장 긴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1큐빗이라고 하고 1큐빗짜리 자를 인부들에게 나눠줘서 피라미드를 지었기 때문에 피라미드를 그렇게 정교하게 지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아이들과 하면서 또 다른 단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인치나 피트나 들어보셨죠? 이런 단위 역시 몸에서 나온 거예요. 특히 왕의 몸에서 나온 건데, 인치는 엄지손가락의 한 마디, 피트는 왕의 발의 크기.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아이들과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왕의 엄지손가락의 마디 길이로 하면 왕이 죽거나 바뀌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아이들이 아, 그러면 안 되겠다. 계속 단위가 달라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러면 어떤 아이가 이런 얘기도 해요. 그냥 발이 아니라 신발을 기준으로 해요. 아, 그러면 왜 신발을 기준으로 했지? 라고 물어보면 신발 크기는 안 바뀌니까요. 신발이 죽거나 바뀌지는 않으니까. 아, 그래서 바뀌지 않는 거를 아이가 생각해 보려고 한 거구나. 그것처럼 인류도 절대 변하지 않는 뭔가를 단위의 기준으로, 단위의 기준과 원칙으로 삼으려고 계속 시도해 온 거예요. 그 이야기를 아이들과 함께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구가 절대 안 변할 거다. 물건들은 있다가 사라지기도 하고 계속 크기가 바뀌는데 지구는 절대 불변할 거야 하면서 지구의 자오선의 길이를 기준으로 미터를 만들었다가, 그것도 측정하기가 좀 어렵고 오차가 발생하니까 점점 흘러 흘러 와서 현대사회에서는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절대 불변하는, 그게 바로 빛인데요. 빛이 3억 분의 1초 동안 간 거리를 1m라고 규정한 게 바로 현대 우리가 사용하는 미터법인데요. 그렇게 절대 불변하는 기준과 원칙, 그거를 단위로 삼으려는 인류의 노력이 사실은 단위의 역사인 겁니다. 이렇게 단위 이야기를 아이들과 쭉 하면서 기준 원칙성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드디어 파운드 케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를 접시에 한번 놓아 볼게요. 슉 뒤집어서 종이 호일은 빼고, 자, 이걸 이제 아이들과 먹으면서 또 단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게 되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만든 케이크다 보니까 너무 귀해가지고 안 먹고 집에 가서 엄마 아빠 드리겠다 하는 애들도 있고, 아껴 먹는 아이들도 있고, 자기 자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소중하게 느끼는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를 가지고 좀 더 단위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제 이거를 만약에 나눠 먹는다고 해보자. 얘들아, 이거 어떻게 똑같이 나눠 먹을까? 어림해서 이렇게 나누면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각각 떼가지고 무게를 정확하게 재서 몇 그램 몇 그램 숫자가 같게끔 맞추면 그게 가장 정확하겠죠. 이때 필요한 것도 단위죠. 단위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단위가 없으면 서로가 이게 같은 양이야 라고 주장을 하는데 객관적이지가 않고 모두가 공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해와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또 다른 예로 뭔가 물건을 만들고 건축물을 짓는다고 할 때도 단위가 하나의 기준과 원칙이 되지 않으면 똑같은 물건, 똑같은 건물을 만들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단위가 나라마다도 서로 같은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다툼이 없고 오해를 하지 않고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만족스러운 교육이 될 수가 있겠죠. 결국 수학의 단위라는 건 우리가 왜 배우냐 라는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본다면, 단위는 결국 기준과 원칙이 왜 필요하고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는 겁니다. 파운드 케이크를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과 기준 원칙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수학을 왜 배우는지, 수학의 단위를 배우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거를 이렇게 연결시키게 돼요. 결국 단위는 문제 풀려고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움직이고 질서를 유지하고 사람들끼리 물건을 주고받거나 양을 나누거나 같은 물건을 똑같이 만들 때 필요한 정말 중요한 기준과 원칙이 되어주고 있구나. 그래서 이 단위 덕분에 질서가 유지되고 오해와 다툼이 없고 할 수가 있는 거구나. 그거를 알려주는 게 바로 수학의 참된 의미인 거죠. 그래서 결국 섭리수학에서는 수학의 단위?
기준원칙성 배우려고. 기준과 원칙이 왜 중요한지를 단위를 통해 깨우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거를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고 먹어보고 단위 역사 이야기도 하면서 체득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어떻습니까? 공감이 되시나요?